명태균 씨가 어제 주진우 라이브 나가기 전인지 언제 한 건 실시간으로 통화를 했으니까 그거는 생방송으로 한 것 같고, 그에 앞서서 밤 10시에 CBS 라디오 인터뷰를 해서
예.
네.
유창수 PD가 오늘 그 김현정의 뉴스쇼에 나와가지고 비슷한 맥락의 얘기를 하는데, 그 오빠 문제와 관련해서도 마찬가지고 본인과 관련된 문제들에 대해서 김진우 씨는 아니다라는 맥락으로
음.
음.
얘기를 한 걸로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친오빠는 아니다라고 확인을 해주는 건데, 그러니까 이분의 주장이 이제 자신의 어떤 감정선에 따라서 왔다 갔다 흔들리는 것 같아요.
음. 네.
저희한테 어제 아침에는 김재원 최고의 인터뷰를 듣고 굉장히 격앙된 상태에서 전화를 받은 다음에 선거 전이고 선거 후에는 오빠라고 한 적이 없다.
음. 음. 네.
네.
김건희 여사가 윤석열 대통령을 향해서 오빠라고 한 적은 없다. 후보, 뭐 대통령, 뭐 이랬던 건, 그런
음.
당선인 뭐 이런 식으로 예.
당선인 이런 표현을 썼다고 하는데, 그건 뭐 카톡이 나오면 알겠죠.
예. 음.
42분 전에 명태균 씨가 페이스북에 또 글을 올렸어요. 혹시 그게 확보가, 보수는 건달, 진보는 양아치, 보수는 멍청하고 진보는 사악하다. 십상시 같은 보수 패널들아 공적 대화도 공개할까? 멍청한 놈들 피아 구별도 못하냐. 누구 얘기하는 거냐? <laughs>
건달하고 양아치 차이가 사실은 또 생각을 해보게 만든 이분의 말들이 대체로 한 번 더 생각해보게 하는 효과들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던 것대로 지금 오빠에 대한 해석을 두고 여러 언론이 이제 취재 결과를 내놓았는데 그 김건희 여사가 사실은 이명수 기자와도 이제 대화 내용도 공개된 적이 있잖아요.
네. 네.
보통은 윤석열 대통령을 아저씨라거나 대통령님이라고 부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안 친한 삼자와 대화를 할 때는.
네.
그런데 글을 잘하는 여러 가지 복수의 인사들의 취재 결과를 보면은 직접 이제 부르거나 통화할 때 오빠라고 하는 표현도 있다라는 주장도 있는 거예요. 그런 상황 맥락 속에서 이 오빠라는 말이 굉장히 논쟁적이 되는 것이고, 이게 만약에 저는 그렇습니다.
네.
오빠라는 게 명태균 씨가 어떻게 정말 뭘 염두에 두고 얘기한 건지 모르겠지만 김건희 여사의 친오빠일 경우에는 문제가 안 되는가?
네.
사실은 제가 보기에는 윤석열 대통령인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예, 차라리.
왜냐하면 그 대선판에서 입당 전이라고 하긴 하지만은 본격적인 후보 레이스가 시작되기 전이라고 하지만은 선거라는 게 패밀리 비즈니스라는 걸 입증하는 근거 아닙니까?
<laughs> 예. 예, 예.
이게 기본적으로 그렇게 되는 것이고, 더군다나 김건희 그 여사의 그 친오빠가 구설이 없는 분이면 모르겠는데 지금도 여러 가지 구설에 시달리고 야당에서는 공사석에서 의혹 제기를 하고 있는 상황 아닙니까?
그렇죠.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런 사람을 다시 전면에 내밀어서 친오빠 얘기가 대선 그 국면에도 있었다? 이거는 사실은 더 마이너스 요인일 수 있는 거거든요. 차라리 윤석열 대통령이 오빠라고 한다면은 그냥 웃고 떠들고 넘어갈 수 있는 소재지만 친오빠가 전면에 등장해서 선거에도 관여했다는 얘기가 된다면은 전혀 다른 얘기가 되는 거거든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대통령실의 해명이 저는 이게 조율된 해명인 건지 아니면 즉자적으로 야 일단 당장 막아야 돼 친오빠라고 해 이렇게 한 건지 그거는 좀 대통령실 출입 기자들이 조금 더 노력해서 취재해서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50분 만에 나왔어요.
음.
그러니까 평소에 명태균 씨와
예, 입장이, 예.
음.
관련해서는 특별한 입장이 없는 게 입장이었는데 이 부분 오빠와 관련해서는 즉각적으로 입장을 밝혀서 친오빠임을 확인해 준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도 대단히 이례적이다.
이례적이긴 하죠. 예.
네.
예.
근데 김민석 이제 최고위원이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어제 라디오 이제 뉴스하이킹 나가서 남편을 오빠라고 하자니 바보가 되고 혈육을 오빠라고 하자니 국정농단이 된다.
네.
지금 이 상황에서 굉장히 딜레마적이다라는 식의 지적을 했었는데요.
예. 예.
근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 오빠라고 하는 분이 이제 2021년에 그 소위 말하는 7시간 녹취록 임형수 기자와의 대화에서도 언급이 된 바가 있거든요. 그때 이제 김 여사가 임형수 기자한테 강의를 좀 해달라고 하면서 움직이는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우리 오빠라든가 몇 명 있어요. 여기서 지시하면 다 캠프를 조직하니까 이렇게 말을 했는데 사실 그때 이것도 문제였거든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맞아요.
네.
예.
친오빠가 캠프에 개입한다고? 라고 되어버리니까 그때 국민의힘에서는 실제 캠프와 무관하다 이렇게 또 부인한 바가 있는데 그럼 도통 뭐가 되냐. 어느 쪽으로 가더라도 사실 다 문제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말씀 주신 대로 패밀리 비즈니스 입장에서 보자면 지금 김건희 여사, 오빠, 엄마, 이제 남은 사람 누구예요? <laughs> 조카 뭐 이렇게 나오는 건가요? 그러니까 지금 말씀 주신 내용들을 종합을 해보면 이 정상은 아니다. 예, 그리고 공사구별이 전혀 안 된다. 그러니까 뭐 필요하면 자기가 원하면 뭐 이를테면은 뭐 공연 그 국악 공연 이런 데도 그냥 막 가는 것이고 그 밖에 저도 좀 라오스 건 하나 취재하는 게 있어요.
네.
예, 김건희 여사 라오스 다녀왔는데 라오스 건 취재 중인 게 하나 있는데 그것도 터지면 대박입니다.
아.
그러니까 도처에 막 지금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고 또 하나 주목할 것은 오늘 진보 보수를 공이 이 사람이 공격하고 나서는데 조선일보 비판을 했어요.
네.
내가 이렇게 하면 말이야 좀 도와줘야지. 어? 걱정이라도 해주고 이제 와서 자기들한테 불똥 튈까 싶어서 보수들이 그래요. 조선일보부터 싹 다 다. 그게 자기들이 뭐 왜 그래요? 그렇잖아요. 이제 이렇게 <laughs> 제가 성대모사를 살짝 해봤습니다. 예.